쉬운영어 1+2+3입니다. 이번 주는 또 동화, 영어 동화로 어순 연습 해보겠습니다. 오늘은요, The Lion and the Mouse, 사자와 생쥐, 사자와 쥐라는 이야기. 많이들 아시는 스토리죠. 이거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어순으로 읽습니다. One hot day, a lion was resting on the tree. The lion was big, strong, and fierce. One hot day, 어느 뜨거운 날. 그냥 뭐 해석할 필요 없겠죠. A lion이, lion의 어떤 상태네요. Lion의 상태. 아, lion was가, lion이 어땠어요? Resting, 쉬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래서 이 상태를 나타내는 비동사 과거로 resting과 함께 쉬고 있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쉬었으면 자, 그 다음에 내용은요. 아, 어디에 쉬었는지 under a tree, 나무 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되시죠? The lion was big. Lion이 어땠어요? Was big. 컸어요. 강했어요. 그리고 사나웠어요. Fierce. Big, strong and fierce. 사나운 상태였어요. 네. While he was sleeping. While 뭐하는 동안이잖아요. 뭐하는 동안을 이제 설명할 거예요. 뭐하는 동안, 뭐하는 동안인데요. He was sleeping. 그가 잠자고 있는 동안에, 잠자고 있었던 동안에 while tiny mouse, 아주 작은 생쥐죠. 생쥐, 작은 쥐, 생쥐가 came out, 어디 어디로부터 나왔네요. Mouse came out of its hole. 그래서 그 생쥐 구멍에서 나왔습니다. The mouse, 그 쥐는 ran up, 막 뛰어 올라갔고 and down, up and down, 막 뛰어 오르락 내리락 했고 어디를 그렇게 오르락 내리락 했나요? The lion's back, 사자의 등에 오르락 내리락 했고 playing, 놀고 jumping, 놀면서 막 점프했습니다. 어순대로 읽어가고 있습니다. The lion woke up. Lion이 wake up, woke up, 깼습니다. 그리고 caught, 잡았습니다. 뭘요? The little mouse. 영어는 이렇게 주어의 행동, 그 행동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순서대로 나오죠. 잡았는데 뭘로 잡았다고 나와요? With his big paw, 큰 그 사자의 앞발로 생쥐를 잡았습니다. How dare you disturb my sleep? 어떻게 감히, 그죠? 감히 너가 disturb 하니 my sleep을. Disturb, 우리 그 여행 가면 호텔에 do not disturb 걸잖아요. 그 귀찮게 하지 마세요 이 뜻이잖아요. Disturb, 내 잠을 방해하다니, 방해하다니, 방해입니다. Disturb my sleep. 어떻게 감히 내 잠을 방해해? Roared, 아주 소리 졌습니다. 고함 치는 거죠. Lion이 I will eat you. 내가 너 먹을 거야. 내가 잡아먹겠다. I will eat you.
The mouse는 was very scared. 굉장히 무서웠죠. 그리고 말했습니다. 무서워서 말했습니다. Please, 제발 mighty lion님, 강한 사자님, don't eat me, 절 잡숫지 마세요. 절 먹지 마세요. If you let me go, if 만약에 you let me 한다면, 어떻게 한다면, 내가 가게 한다면, let me go 해서 나를 놔주면 이 뜻이죠. You let me go, 나를 가게 한다면, 나를 놔주신다면 I promise, 약속하지요. 뭘 약속해요? 도울 거라고. To help you, 당신을 도울 거라고. On one day, 어느 날 당신을 도울 거라고 약속합니다. 입니다. The lion laughed loudly. 크게 웃었습니다. 기가 차듯이 웃었겠죠. The lion이 laughed 했어요. Loudly. 큰 소리로 웃었습니다. You, a tiny mouse, help me, he said. 너 그 작은 생쥐가 날 돕는다고 사자가 말했습니다. But he decided, 결심했네요. Decide. 뭘 결심했나요? 놔주기로. Let the mouse go. 마우스가 가도록 놔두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럼 놔준다 이 말이죠. 그 영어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He decided to let the mouse go. Let mouse를 let 하는 거죠. Let 하죠. 뭐 하도록 하는 거죠? Go 하도록 let 하는 거죠. Go하게 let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마우스를 놔주기로 했습니다. Run away, 도망가 버려. Little one, 작은 놈아, said the lion. Lion이 말했습니다. But, 그렇지만 remember your promise, 너 약속 기억해라. Remember, 기억해. Your promise, 너 약속을 기억하거라. A few days later, 한 몇몇죠. A few는 그 형용사에서 몇 개는 있는 겁니다. 몇 개는. few는 거의 없는 건데요. A few 하니까 몇 개입니다. 며칠이 지나서 a few days. 그래서 a few에서 조심하실 건요. 항상 복수입니다. A few가 복수입니다. A few days later. 뭐 이런 문법 설명은 할 필요 없죠. 그냥 보시면 됩니다. A few days later, the lion was, lion 상태는 걷는 중이었네요. Walking. The lion was walking. 어디를요? In the forest. 예, 숲을 걷고 있었습니다. When 어떤 때를 설명하죠. 어떤 때 그가 stepped, 그가 밟았을 때, 그가 밟았을 때 뭐를 밟았나요? 어디로 밟아 들어갔나요? Hunter's trap, into a hunter's trap. 헌터의 trap, 그 덫 같은 거죠. 헌터의 덫 안으로 stepped, 밟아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그 trap을 딱 stepped 하니까 into a hunter's trap을 딱 스텝 하니까 A big net fell on him. 그 위로 떨어졌습니다. A big net. 그러니까 뭘 딱 밟으니까 퉁 떨어져서 그 big net, 큰 망이 사자를 이렇게 잡았겠죠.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The lion roared and struggled. 사자는 소리쳤고 왕왕 소리쳤고 그리고 또 뭐 했나요? 사자는 struggle, 몸부림을 치는 거죠. Struggled, struggled, 몸부림쳤습니다. 소리치르고 몸부림쳤습니다. 그러나 he couldn't escape. 탈출할 수 없었습니다. 탈출할 수 없었죠. The little mouse heard a lion's roar. 그러니까 작은 쥐가 그때 풀려난 쥐겠죠. 작은 쥐가 들었습니다. 뭘 들었나요? Lion's roar, 사자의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ran, 뛰었습니다. 어디로 뛰나요? To help, 도와주려 뛰어갔습니다. Ran to help. 예, ran to help. 영어를 이렇게 쓰다 보면 한번 정리를 해드립니다만 to하고 동명사죠. 그러니까 이 부정사하고 ing 붙을 때 우리말로는 거의 해석이 똑같잖아요. 뭐 뭐 하기 부정사는 또 뜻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이게 어떻게 구별되냐면요. to라는 게 자체가 이렇게 어디를 향한 방향이거든요. 미래적 의미가 있고요. ing는 쭉 해오던 과거적 이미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도와주러 간 거죠. 달린 후, 그러니까 미래적 의미잖아요. 도와주려고 간 거죠. 그래서 to help 이렇게 말합니다. Don't worry. 걱정하지 마. Don't worry. I'll save you. 난 너를 도와줄 거야. 난 너를 구해줄게. Said the mouse. 마우스가 말했습니다. The mouse started. 시작했습니다. 뭘 시작했나요? Chewing. 씹기 시작했습니다. Chewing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죠. to하고 ing가 이렇게 다릅니다. 시작했잖아요. Chewing, chewing. 뭐뭐 하려고 시작한 게 아니라 계속 씹어 나가는 겁니다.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The net를 chewing하기 시작했습니다. 뭐로요? With its tiny, 그의 마우스죠. 마우스의 작고 날카로운 sharp teeth, 날카로운 이빨들로 그 net를 chewing, 잘근잘근 씹기 시작했습니다. Bit by bit, 자르고 자르고 또 자르고 반복된 과정을 이렇게 말합니다. Bit by bit, 자르고 잘랐더니 the net broke, 네트가 드디어 broke, 끊어졌습니다. Broke, 끊어졌다. Broke로 씁니다.
곧 soon the lion was free. Lion이 자유로워졌습니다. Thank you, little mouse, said the lion. 해석할 필요 없죠. You may be small. 비록 작지만 you may be small. 조동사 뒤에 바로 원형입니다. 우리 그 영어 초보 하시는 분들이 be동사를 be 그대로 쓰는 거 되게 불편하게 하세요. 꼭 am, are, is를 바꾸는 거 좋아하시는데 요거는 조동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be 그냥 쓰면 돼. Be 굉장히 많이 씁니다. Be, been 이건 너무 그냥 하나의 단어처럼 자연스럽게 쓰시면 됩니다. You may be small. 넌 비록 작고 그렇지만 you are brave. 넌 용감하고 and kind. 친절해. The lion and the mouse. 사자와 마우스는 둘이 became 됐네요. 뭐가 됐나요? 뭐가 됐죠? Good friends. 좋은 친구들이 되었습니다. 영어는 이렇게 복수가 확실하게 쓰이죠. 자, 이렇게 동화 한 편 읽어보면서 영어 어순 가볍게 연습해 봤습니다. 읽기도 중요하지만 어순을 머리에 익히기 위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쉬운 동화 여러 번 보시면서 여러분의 것 만드시면서 입에서 나오시는 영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